안녕하세요. 김학재 변호사입니다. 아파트, 선거관리위원, 위촉무효 확인, 뭐 민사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오늘은 형사, 업무방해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실관계를 한번 살펴보죠. A는 서울 서대문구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대표입니다. 피해자는 선거관리위원장이었죠. 보통 아, 입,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님과 선거관리위원장이 많이 다투는데요. 이제 회장님은 무단으로 엘리베이터에 선거관리위원장이 부착한 공고문을 떼어냈어요. 그래서 선거관리위원장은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죄다 하고 고소를 했습니다. 왜 떼어냈냐? 공고문 내용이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 무효 및 입대, 입주자 대표회의 위원 해임 요청한 공고였기 때문이죠. 회장님, 뭐라고 주장하셨을까요? 관리규약에서 정한 해임 요구안 의결을 하지 않았고 선거관리위원회가 당사자에게 소명할 기회를 주지도 않았고 관리규약을 위반한 채 해임 절차를 진행했다. 관리주체의 동의도 없이 공고문을 부착했고 그래서 내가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은 공고문 이걸 제거했다. 이거 뭐 사회상규에 위반되냐? 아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법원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뭐 회장님 말씀을 들어줬을까요? 아니면 선거관리위원장님 말씀을 들어줬을까요? 아파트 관리규약에 따르면 라인별 대표자에게 해임 사유가 있을 경우 해당 선거구 입주자 등의 십분의 일 이상의 찬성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해임 요구를 의결해서 선거관리위원회의 해임 절차의 진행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회장한테 해임 사유가 있을 경우 전체 입주자 십분의 일 이상의 찬성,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해임 요구안을 의결하여 선거관리위원회의 해임 절차의 진행을 요청하면요. 해임 절차의 진행을 요청한 뒤에 선거관리위원회의 그때의 관련 업무가 개시되는 겁니다. 선거관리위원회 근데 이 사안을 보면 제출한 해임 요청서 사본을 보더라도 공고문을 게시하기 전 해임 요청서가 작성되었는지 불분명하고 대표자들에 대해서도 해당 선거구 입주자 등의 십분의 일 이상의 찬성을 요건을 갖추지 못했고 공고문 자체에도 라인별 대표자와 입주자 대표의 회장에 대한 해임 절차 진행을 요청한 내용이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관리규약에 따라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관리 업무가 개시되었다고 보기조차 어렵다고 봐서요. 대법원은 회장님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거는 업무가 시작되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회장님은 무죄 판결을 받은 사안입니다. 뭐 선거 이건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천십구 호 삼오구 사건이니까요. 사건 내용, 판례 전문을 보시고 싶으신 분은 뭐 이 인터넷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점 고민을 하셔가지고 공고문 떼어내는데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학재 변호사였습니다.